안녕하세요. 스위스 여행을 계획할 때 고민하게 되는 것 중 하나가 비싼 물가입니다. 그중 교통비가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데 이 고민을 덜어주는 것이 바로 스위스 패스입니다. 물론 스위스 패스 자체도 매우 비싸죠. 그런데 이걸 사지 않는다면 더 비싼 대가를 치러야 된다는 말씀. 기간별로 3일, 4일, 8일 또는 15일의 유효기간 동안 스위스의 기차, 버스, 유람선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스위스 패스는 탑승 시 이 스위스 패스만 보여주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편리하게 스위스를 여행할 수 있어 스위스 여행객들에게는 필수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90개 이상 도시 간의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마을 내 대중교통 이용이 무제한인 이 패스는 이 밖에 테마 관광 열차인 프리미엄 파노라마 기차 무료 이용, 500개 이상 박물관 무료 입장, 2019년 기준 리기산, 쉴트호른, 슈탄조호른, 슈토스의 산악열차 무료 이용, 만 6세 미만은 티켓을 소지한 성인과 동행 시 무료이며 만 6세부터 만 15세 어린이는 무료로 발급 가능한 스위스 패밀리 카드 지참 시 티켓을 소지한 성인과 동행할 때 역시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유스 요금이라고 해서 만 16세부터 만 25세까지는 성인 요금 기준 15%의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기차의 나라 스위스에서 이 스위스 패스를 가지고 즐거운 여행하시길 바라며 유럽 여행 60일차 시작합니다.